아, 네.
다음 하자 또.
너 사회 중간 봤어?
어, 뭐였지?
어, 봤지.
비밀번호?
아, 사회 중간을 안 봤어?
어, 우리 없어서 전화번호 안 했어, 나.
아우.
아,
야, 이거 앞에가 비밀번호가 앞에가 뒷자리고 이
비밀번호 너 설정한 걸걸?
What?
이걸 너 바꿨을걸? 바꾼 걸걸?
어,
기억 못한다 쟤.
아니야. 일일공일 맞는데? 어,
자, 이백칠십사 번은 두 행렬
야, 로그인 연습 실패다.
A가 A 더하기 B 더하기 C, 여기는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여기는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더하기 C 세제곱, 여기는 에이비씨인데 어, 요 행렬이 어, 뭐하고 똑같대요? 육, 오십, 백육십이, X랑 똑같대요. 얘가 육, 여기는 오십, 백육십이, 여기는 X랑 똑같대요. 자, 그때 이 에이비씨를 구하라 이렇게 돼 있는 건데 됐어요? 어. 얘는 일단 이것도 문제 지우세요. 왜 지우냐면 어, 이게 이거거든요. 어, 여러분들 이거가 포함된 곱셈 공식이 들어가야 되는데, 예, 안 배웠다 그랬죠 저거.
아, 네.
어, 하지 마세요. 그러면 안 나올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거가 포함된 곱셈 공식 써주면 이거거든요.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더하기 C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비씨가 A 더하기 B 더하기 C 곱하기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씨에이, 요 곱셈 공식이 있으면 그냥 대입만 하면 되거든요. 근데 이거를 모른다며. 어? 어. 그러면 지워버리세요. 그냥 못 푸는 거니까.
아!
이 새끼 수업 안 듣다가
쌤, 저 그 다음에 없어요, 문제가. 죽었어요.
그거 어떡하라고.
어떡하래요, 봐요.
몰라 새끼야. 자, 이백칠십오 번 그냥 들어 이 새끼야. 어떡해. 삼, 삼, 여기가 삼 에이 빼기 B는 여기가 일, C 플러스 D, 여기가 이씨 빼기 D, 여기는 십, 요렇게.
이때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의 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이게 두 개가 똑같아야 되니까 a 플러스 이비는 일이고 여기 삼 에이 빼기 b는 십이잖아요. 그럼 두 개에서 두 개를 연립해서 풀어야 되니까 밑에다 두 배를 하면 육 에이 빼기 이 비는 이십. 그래서 이거 두 개를 더하면 칠 에이가 이십일. 따라서 a는 삼. 그럼 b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면 되겠지. 그 다음에 이 씨 빼기 d는 삼. 그 다음에 c 플러스 d도 삼. 두 개를 더하면 c는 이. 어, 그럼 d는 일. 뭐 이렇게 되면 되는 거겠네. 암산으로 푼 거야 그냥. 따라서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d는 삼 빼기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일은 오. 얘가 답이겠죠?
예.
쌤, 영의 그 뭐지?
어?
영의 그 느낌표?
어?
뭐였죠?
영 factorial 일.
아니, 그게 왜 일이에요?
왜 일이냐면 그렇게 정의를 해야지만 우리 엔피알을 정의할 수가 있게 돼요. 예를 들어서 우리 엔피알을 뭐라고 약속했냐면 n factorial 나누기 n 마이너스 r의 factorial이라고 했잖아.
예.
그런데 개념상 그럼 엔피엔은 우리 n factorial 되는 건데 여기다가 집어넣어주면 얘가 n factorial 나누기 영 factorial 이렇게 되는 거거든. 그럼 이 영 factorial을 일이라고 해야 얘랑 얘랑 똑같아지지 않아요? 어, 그래서 영 factorial은 일이라고 약속을 하는 거야.
음, 네.
그냥 약속이에요. 약속. 왜 영 factorial이라는 게 개념상 있을 수가 없잖아. 영부터 일까지 곱한대요. 그게 어딨어. 그런 거 없어. 어? 그래서 영 factorial은 일이라고 약속하는 거야. 그래야지만 우리 이게 엔피엔이 n factorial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맞죠? 음, 그렇게 생각하면 돼.
네.
자, 다음 행렬의 연산인데 행렬의 연산은 두 가지밖에 없다라고 했지? 합차와 곱. 됐어? 어. 그래서 먼저 합차부터. 자, 합차는 어, 우리 사이즈가 똑같은 행렬끼리만 더하고 뺄 수 있어요. 됐니? 어, 자, 그래서
네? 없어요. 아, 진짜 없어요. 없어요.
내 뒤져서 가져가지, 가져가게 하지 말고 빨리 줘. 빨리 내놔. 빨리 내놔. 다 알고 하는데 씨 자꾸 지랄이고 그냥.
완벽 감착하세요.
완벽하게 감쪽같이 이거 구층 밖으로 한번 날려봐.
폰 바꿀래.
저 미친 새끼. 자, 그래서 일단 합과 차는 합과 차는 똑같은 모양의 행렬끼리만 합과 차가 가능하고, 됐니? 어, 그 다음에 합차는 같은 위치에 있는 성분들끼리 더하고 빼는 거예요. 됐어? 어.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에이 십일, 에이 십이, 에이 이십일, 에이 이십이 빼기 뭐 플러스 마이너스라고 할까요? 그럼 비 십일, 여기는 비 십이, 비 이십일, 비 이십이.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이 차 정사각 행렬이니까 얘를 갖고 설명해 보면 얘는 결과 어떻게 되느냐? 에이 십일 더하기 빼기 비 십일, 같은 위치에 있는 것들끼리 십이 더하기 빼기 비 십이, 어, 여기는 에이 이십일 더하기 빼기 에이 이십일, 어, 그 다음에 여기는 에이 이십이 더하기 빼기 비 이십이. 어, 그래서 같은 모양 행렬들끼리 같은 위치에 있는 성분들을 더하고 빼는 게 행렬끼리의 덧셈과 뺄셈이에요. 됐어? 어. 자, 우리 어려운 건 곱셈이죠? 오늘 요 곱셈 설명만 하고 문제는 다음 시간에 풀게요. 됐어? 어, 그리고 나머지 시간 숙제할 시간 줄게요.
네.
어, 자, 그래서 곱셈은 어떻게 가능하냐면, 자, n 곱하기 n 행렬이 있잖아.
네.
됐니? 어. 이놈이랑 곱하기 여기가 똑같아야 돼. 그래서 n 곱하기 l 행렬. 그래서 요놈과 요놈이 똑같을 때 곱셈이 가능한 거예요. 얘는 두 개의 모양이 똑같을 필요는 없어. 됐어? 어, 두 개의 모양이 똑같을 필요는 없고 요놈과 요놈이 같으면 곱할 수 있어요. 됐니? 어, 그래서 개념을 어떻게 생각하나, 어, 생각하면 되냐면 행과 열을 곱하는 거야. 됐니? 행과 열을 곱하는 거야. 내가 예를 들어서 여기다 몇 개를 곱해줄게요. 자, 곱셈. 자, 첫 번째 이 차 정사각 행렬이야. 우리 투 바이 투 행렬하고 뭐를 곱하는 거예요? 또 투 바이 투 행렬을 곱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도 이고 여기도 이니까 이거 곱할 수 있어 없어? 곱할 수 있어요.
없어요.
어, 이게 두 개가 똑같으면 곱할 수 있어. 자, 그래서 에이 십일, 에이 십이, 에이 이십일, 에이 이십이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곱하기 여기가 비 십일, 비 십이, 비 이십일, 비 이, 이, 이 행렬이라고 하면 됐니? 어. 나는 이놈도 똑같이 결과가, 결과는 이렇게 되거든? 이 결과는 우리 m 곱하기 l 행렬이 돼요. 여기 n이 중간에 이렇게 싹 사라지고, 예, 행은 n개, 열은 l개 이렇게 되는 거거든.
됐니? 어, 그럼 얘도 얘가 사라지면 이 곱하기 이 행렬이 되는 거니까 네 개의 성분이 있겠지. 됐니? 어, 그런데 그럼 여기 성분은 우리 일, 일, 일 행 일 열 성분이잖아. 어, 그러면 일 행 일 열 성분은 일 행과 일 열을 곱한 걸 여기다 써주면 되는 거야. 됐어? 어, 그래서 여기 성분이 뭐가 되는 거냐면 에이 십일, 비 십일 더하기 에이 십이, 비 이십일 이렇게 곱한 거. 얘랑 얘랑 곱하고 얘랑 얘랑 곱해서 더한 게 일 행 일 열 성분이 되는 거야. 곱셈에. 이해돼요?
네.
음, 이렇게 약속을 하는 거야. 이해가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약속을 하는 거니까 이 약속대로 계산을 하면 돼요. 컴마. 그 다음에 여기 컴마가 아니죠. 컴마로 구분하지 않아요. 그 다음에 여기 일 행 이 열 성분은 뭐가 되느냐? 일 행과 아, 요거 이 열을 곱하는 거야. 됐니? 어, 그럼 여기가 에이 십일, 비 십이 더하기 에이 십이, 비 이십이 이렇게 곱한 게 우리 이 행 일 열 성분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 행 일 열 성분은 얘랑 얘랑 곱해서 하는 거니까 에이 이십일, 비 십일 더하기 에이 이십이, 비 이십일. 그 다음에 여기 성분도 이 행 이 열을 곱하면 되는 거니까 에이 이십일, 비 십이 더하기 에이 이십이, 비 이십이를 곱했으면 이게 곱셈이 되는 거예요.
선생님, 그럼
어, 이렇게 약속하는 거야. 곱셈은 이렇게 한다라고 약속을 하는 거야. 어?
만약 삼 by 삼이면 곱하기를 세 개 한 다음에 더해요?
어. 그렇지.
그런 게 나와요?
안 나올 거야. 이 차 정사각행렬만 나올 거야 아마.
아,
대신 이런 건 있을 수 있어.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요런 행렬이 있었다고 그러자. 삼 곱하기 일 행렬이 있고 곱하기 일 곱하기 삼 행렬이 있어. 그럼 얘는 삼 곱하기 삼 행렬이 되는 거니까 이런 건 복잡해서 안 나오거든. 됐니? 근데 이런 건 나올 수 있어. 예를 들어서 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일 이런 건 나올 수 있어. 됐니? 어. 그럼 얘는 일 행 삼 열이니까 예를 들어서 일, 이, 삼 이렇게 된 행렬하고 삼 행 일 열이니까 여기서 사, 오, 육 이렇게 생긴 행렬은 곱할 수 있어요. 됐니? 어. 그러면 그 결과는 one by one 행렬이잖아요. 그럼 성분이 뭐밖에 없어요? 한 개밖에 없죠?
하나.
그러면 그 성분이 일 곱하기 사는 사 더하기 이 곱하기 오는 십 더하기 삼 곱하기 육은 열여덟, 요거를 하나의 성분으로 갖는 거예요. 그럼 얘가 이십팔 더하기 사니까 어, 이 행렬은 삼십이라는 성분 하나를 갖는 one by one 행렬 이렇게 되는 거지. 무슨 말인지 이해돼?
네.
음. 아니면 이런 것도 가능해. 내가 요거 좀 복잡하니까 하나만 해보면 혹시 나올 수 있는 것 중에 예를 들어서 이 곱하기 삼 행렬 일이랑 삼 곱하기 이 행렬, 요 정도는 물어볼 수 있어요. 삼 곱하기 삼까지는 너무 복잡하니까 뭐, 근데 그것도 똑같기는 해요. 됐어? 어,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생긴 행렬이 있다고 쳐봐. 이 곱하기 삼 행렬이야. 그러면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생긴 행렬이랑 그 다음에 곱하기 삼 행 이 열 성분이야. 되니? 어, 그래서 여기가 육, 오, 사, 삼, 이, 일 뭐 이렇게 생긴 행렬이 있었다고 생각을 해봐. 그럼 두 개는 곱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곱할 수 있어요. 되니? 어, 그러면 얘는 투 바이 투 행렬이 되겠지, 곱하면? 어, 그러면 그 결과가 어떻게 될 거냐?
네.
이렇게 해서 얘랑 얘랑 곱하는 거야. 그러면 육 더하기 팔은 십사 더하기 육은 이십. 그럼 여기는 이십. 그 다음 일 곱하기 오는 오, 이 곱하기 삼은 육, 더하면 십일, 삼 곱하기 일은 삼, 더하면 십사, 그럼 여기는 십사. 그 다음 요렇게 요렇게 곱하는 거 사, 육에 이십사, 오, 사, 이십, 사십사, 육, 이, 십이, 오십이, 아니 오십육, 그럼 여기는 오십육. 그 다음에 사, 오, 이십, 오, 삼, 십오, 삼십오, 육, 일은 육, 사십일, 뭐 이런 식으로 곱하면 할 수 있다. 그래서 곱하기는 이렇게 약속을 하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이해됐어요? 어, 그래서 곱하기는 이렇게 약속을 한다.
네.
여러분들 곱하기 이거 생각보다 연습 안 하면 나중에 이상한 계산한다. 알겠어? 어, 곱하기 연습 좀 해야 돼.
네. 음.
오케이? 어, 그래서 우리 요런 계산까지 물어보는 거고.
네.
자, 그러면 한번 얘가 아까 했던 얘기 한번 해볼 건데, <clears throat> 우리 A 곱하기 B랑 B 곱하기 A가 같을 거냐? 이거거든요.
네.
됐니? 어, 이거랑 이거랑 같을 거냐. 그래서 내가 A라는 행렬을 어? 어, 예를 들어서 일, 일, 이, 이라고 해보고 우리 B라는 행렬을 우리 어, 삼, 사, 사, 삼 이라고 한번 해봅시다. 되니? 어, 그러면 A 곱하기 B 행렬은 뭐가 될 거냐면 일, 삼은 삼, 일, 사는 사, 칠, 일, 사는 사, 일, 삼은 삼, 칠, 이, 삼은 육, 이, 사, 팔, 십사, 이, 사, 팔, 이, 삼은 육, 십사 이렇게 될 거잖아요. 아씨, 얘는 똑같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내가 잘못 예를 들었나? 네. 자, 다음 B 곱하기 A 행렬은 거꾸로 곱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다 A를 하나 더 써놔. 일, 일, 이, 이라고 해서 써보면 삼, 일은 삼, 사, 이, 팔 다르죠? 십일 이렇게 달라.
어.
그 다음에 여기도 삼, 일은 삼, 사, 이, 팔 여기도 십일 다르고 사, 일은 사, 삼, 이, 육, 십, 사, 일은 사, 삼, 이, 육, 십. 어, 그래서 이렇게 두 개가 있을 때 A 곱하기 B 행렬과 B 곱하기 A 행렬은 결과가 다르죠? 물론 같은 경우도 있을 순 있어요. 근데 일반적으로는 다르다는 얘기야. 뭔 얘기인지 이해돼?
네.
음, 그래서 얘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니? 어. 자, 그리고 그런데 어차피 똑같은 행렬을 곱할 때 예를 들어서 이런 건 있을 수 있어. 어, 우리 A 곱하기 A 행렬을 A의 제곱이라고 쓸 수는 있어요. 됐니? 어. 그런데 조심해야 되는 건 내가 만약에 A 곱하기 B 행렬, A 곱하기 B 행렬에다가 A를 곱했어? 됐니? 어. 그럼 이거를 A 제곱 곱하기 B라고 쓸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이거는 안 돼요. 왜? 얘를 이렇게 쓸 수 있는 건 얘랑 얘랑 자리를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자리를 바꿀 수 있다고요? 없다고요?
없어요.
없다고. 그러니까 A 곱하기 B 곱하기 A 행렬은 뭐라고 써야 맞는 거야? 그냥 에이비에이라고 써야 맞는 거예요.
일밤이네.
됐어? 어. 그래서 이 곱셈은 요게 아주 지랄 맞죠? 그래서 행렬이 되게 어려운 거예요. 이것 때문에. 어, 우리가 여태까지 실수의 연산에서 사용했던 성질을 행렬의 연산에서는 써먹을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어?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예를 들어서 우리 이런 놈이 있었다고 한번 생각해보자. 에이비의 제곱이라는 놈이 있었다고 생각해봐. 음, 음. 그럼 나는 이거를 A제곱, B제곱이라고 쓸 수 있어요? 없어요? 이것도 안 되는 거예요. 됐니?
왜요?
어. 왜냐면 에이비의 제곱은 에이비, 에이비인 거지 에이에이비비가 아니에요.
아, 에이비를 곱하고 에이비를 곱하는 거요? 아,
맞아요? 음. 그래서 얘는 이렇게 써야 맞는 거지 A제곱, B제곱이라고 쓰면 안 돼요. 됐니? 어. 그렇기 때문에 나는 여태까지 내가 실수의 연산에서 사용했던 곱셈 공식들을 행렬에서는 쓸 수가 있다 없다? 없다.
없다.
됐니? 어. 그래서 예를 들어서 만약에 내가 이런 게 한번 있었다고 한번 해볼까요? A 더하기 B의 제곱이 있었다고 생각해봐. 됐니? 어. 그럼 나는 이놈을 A제곱 더하기 이에이비 더하기 B제곱이라고 쓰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다는 거지. 됐니? 어. 그럼 뭐라고 써야 맞는 거예요?
A 제곱 플러스
얘는 A제곱 더하기 에이비 더하기 비에이 더하기 B제곱이라고 해야 맞는 거예요. 됐니? 어. 왜냐면 A 더하기 B의 제곱이니까 쟤는 A 더하기 B 곱하기 A 더하기 B고 순서를 지켜야 되는 거거든. 그래서 요렇게 하면 A제곱이 맞는데 요렇게 하면 에이비가 되는 거고 요렇게 하면 비에이가 되는 거야. 즉 분배 법칙은 써도 돼요. 다만 앞뒤를 내 마음대로 바꾸는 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어, 그렇구나.
행렬도 활용이 있어요?
있죠.
아니 근데 어렵게 안 나오니까 그냥 요 곱셈까지야. 요 연산까지.
아, 활용까지는 안 나와요, 여기서도?
그렇지. 어.
그럼 활용하면 뭘 해요?
여기서 이제 곱셈, 그러니까 이거 여- 행렬은 가장 어려운 게 뭐냐면 이거야. 자, A 곱하기 B가 C 행렬이 된대. 어, 이때 나한테 A 행렬과 C 행렬을 알려주고 B 행렬을 구하라고 시키는 거야.
그게 제일 어려운 거예요.
응? 응. A 행렬과 C 행렬을 알려주고 B 행렬을 구하라고 시키는 거야. 그럼 숫자에서는 양변을 뭐로 나눠주면 돼? A로 나눠주면 되잖아. 근데 행렬에서는 나눗셈을 정의할 수가 있다, 없다? 없다.
없어요.
됐니? 어. 그래서 역행렬이라는 걸 만들어내는 거거든.
네.
그래서 역행렬은 뭐냐면 곱하면 단위 행렬이 나오는 거야. 어? 그래서 일단 단위 행렬 얘기까지는, 단위 행렬까지는 나올 거니까 단위 행렬까지만 얘기를 할게요. 그래서 단위 행렬은 뭐냐면 곱셈에서 일이 일과 같은 존재를 단위 행렬이라고 얘기를 해요. 어? 즉 A 행렬에다가 내가 뭔가를 곱했더니 똑같이 A가 됐대. 됐니? 어. 혹은 어떤 행렬 곱하기 A를 했더니 A가 A가 됐대. 이런 행렬이 존재하거든. 음. 우리 이런 행렬을 앞으로 뭐라고 쓸 거냐면 E라고 쓸 거고, 우리 이 E를 뭐라고 부르냐면 단위 행렬이라고 불러요.
저 이는 두 개 똑같은 거예요? 순서 바뀌어도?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그럼 순서 바뀌어도 괜찮아요?
바뀌어도 상관없어요.
상관없는
일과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얘는 바뀌어도 상관이 없어요. 됐어? 어. 그래서 이 E라는 단위 행렬은 I와 J가 똑같을 때는 성분 에이아이제이가 일이 되고 I와 J가 다를 때는 에이아이제이가 영이 되는 이런 행렬을 단위 행렬이라고 해요. 됐니? 어. 다만 단위 행렬은 우리 정사각 행렬에 대해서만 단위 행렬을 생각해요. 그래서 이 차 단위 행렬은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어? 어, 여기가 일, 영, 영, 일 이렇게 생긴 걸 단위 행렬이라고 얘기를 해. 요 대각 성분만 다 일이야. 나머지는 죄다 영이고. 됐니? 어. 그럼 여기다가 내가 A, B, C, D를 곱한다고 한번 생각을 해봐요. 자, 그러면 요렇게 곱하면 뭐가 돼? 똑같이 A가 되겠지? 일 곱하기 A 더하기 영 곱하기 C. 그럼 A죠? 그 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곱하면 일 곱하기 B 더하기 영 곱하기 D니까 여기도 B. 그 다음에 영 곱하기 A 더하기 일 곱하기 C니까 여기도 C. 그 다음에 영 곱하기 B 더하기 일 곱하기 D니까 여기도 D. 이렇게 되겠지. 어, 따라서 정사각 행렬, 단위행렬, 이 차 자, 이 차 단위행렬을 요 행렬에다 곱했더니 자기 자신이 나왔어, 안 나왔어? 나왔죠. 됐니? 어, 우리 이런 행렬을 뭐라고 불러요? 단위행렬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단위행렬은 네, 우리 아까 A 곱하기 B랑 B 곱하기 A가 다르다고 했지만 단위행렬은 어차피 자기 자신을 만들어주는 행렬이라 어, 앞에다 곱하든 뒤에다 곱하든 상관없어요. 이거는 바꿔도 상관없어요. 이해됐나요? 어. 그리고 이제 역행렬이 뭐냐? 여기서 우리 요 지금 행렬은 여기까지가 딱 끝이거든. 음, 근데 옛날에는 어디까지 갔냐면 여기까지 갔어요. A에다가 뭔가를 곱했더니 단위 행렬이 나는 행렬이 있을 수 있죠. 어, 우리 이 행렬을 A의 역행렬 이렇게, 부, 이렇게 부르는 행렬이 있어요. 어, 그럼 여기서부터가 지옥이야.
왜요?
어, 왜냐면 A, B, C, D를 A 행렬이라고 할 때 A의 역행렬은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분의 일에다가 디에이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 이렇게 되거든요. 아, 그러니까 몰라. 하지 마. 이건 몰라도 돼. 하지 마. 그래서 이거 단위 행렬까지만 알면 돼요. 되니? 어. 자, 아, 마지막 하나를 빼먹었다. 실수배. 실수배. 예를 들어서 A라는 행렬이 A, B, C, D 이렇게 행렬이, 행렬이 있을 때 내가 여기다 이를 곱했어. 그럼 이건 어떻게 하면 돼? 모든 성분에다 다 이를 곱하면 돼요. 되니?
음,
어, 그래서 여기가 이에이, 이비, 이씨, 이디. 물론 얘를 A 더하기 A로 생각해도 돼요? 안 돼요? 되죠?
왜요?
맞아요? 어, 그래야지만 최소한 덧셈 뺄셈은 가능할 거 아니겠니? 무슨 얘기인지 이해돼요? 여기까지. 우리 이런, 이런 연산을 뭐라고 부르냐면 실수배라고 얘기해요.
실수배.
실수배. 실수를 곱한다고 해서 실수배라고 얘기해요.
네.
윤교님이 잔다.
그니까요.
어.
네, 그거 안 나와요. 그 해밀턴 어쩌고 안.
케일리 해밀턴 정리.
아, 맞아요.
어, 케일리 해밀턴 정리는
샘 해밀턴.
왜 너 샘 해밍턴으로 만들어버린다. 어? 얼굴 크기 맞추려면 존나 맞아야 돼, 너 얼굴.
샘 해밀턴이 그렇게 커요, 얼굴이?
샘 해밍턴이 누군지 몰라?
알죠?
알지?
그 슈돌.
그래, 그 배 나온 호주 아빠 있잖아.
에, 호주 아빠.
어, 얼굴 크게 안 크게? 방송을 봐도 얼굴 커 보이지 않냐? 너 그 얼굴 사이즈로 만들어줄 수 있어, 내가. 뒤져. 조용히 해.
예.
그래서 케일리 해밀턴 정리라는 게 있는데, 케일리 해밀턴 정리라는 게 있는데, 이게 내가 고민인 게, 어, 이거가 교육과정이 아니에요.
진짜요?
어. 이게 교육과정이 아닌데, 다만 케일리 해밀턴 정리를 알면 되니?
배우기는 쉽죠?
어, 좀 써먹을 수 있는 데가 있기는 해.
나중에 배워요.
나중에 배우냐고요?
나중에 사전 모의고사 할 때.
어, 그러니까 당장은 몰라도 돼요.
아,
어, 당장은 몰라도 돼요. 어, 이것까지 케일리 해밀턴 정리까지 알면 문제를 풀 때 얘를 써먹을 수 있는 부분이 있기는 한데, 됐니? 어, 그래서 이 차 정사각 행렬에 대해서 어떤 성질이 하나가 성립을 하는데, 어, 일단 몰라도 돼요. 됐어? 어.
네.
나중에 선생님이 여기 있는 문제를 풀 때, 아, 케일리 해밀턴 정리를 이용하면 얘를 이렇게 편하게 풀 수 있겠다라는 게 보이면 그때 얘기해 줄게요.
네.
됐어? 어, 근데 선생님 주장은 케일리 해밀턴 정리를 쓰면 편하게 풀 수 있는 문제를 출제하면 안 돼요. 그럴 거면 교과서에 알려주지.
안 돼. 그쵸.
어, 워낙에 유명한 정리기는 해. 케일리 해밀턴 정리가. 하여튼 그렇다고요.
아, 그러면 한 가지 더, 어? 어, 우리 이런 거, 이런 것도 안 돼, 얘들아. 어? 어, 우리 행렬에 대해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을 구하라고 했더니 이거를 a 더하기 b의 제곱 빼기 이에이비라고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거야. 되니? 어, 그러면 제대로 쓰려면 어떻게 해야 돼? A 더하기 b의 제곱에서 빼기 에이비 빼기 비에이를 하면 똑같을 수 있어요.
마이너스 에이비
되니? 어. 그런데 이렇게 하는 거는 이거를 쓸 이유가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없겠죠, 그죠? 아니 그냥 이거 이거 제곱 계산하고 이거 제곱 계산하는 게 맞지. 이거를 이렇게 계산한다고? 어, 더 개고생하는 거예요. 되니? 어, 그래서 곱셈 공식 인수 또 이런 것도 안 돼. C A 제곱 플러스 아니 빼기 B 제곱 보자마자 냅다 A 더하기 B A 빼기 B라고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같아요. 되니? 어, 그럼 이거 구하라고 하면 A 제곱 구하고 B 제곱 구해서 빼는 거야. 됐어? 어, 우리 곱셈 공식의 변형. 그러니까 곱셈 공식 자체를 떠올리지 말라고 아예.
네.
아,
어, 그거 안 돼요, 행렬은.
네.
됐죠? 음. 근데 이제 우연히 같은 경우가 있어, 이게.
음.
어, 이게 전부 다 다르다는 게 아니라 A와 B가 특정한 모양이 되면 얘가 같을 수도 있어요.
어,
그럼 가끔씩 그런 특정한 모양만 주고 이렇게 풀라고.
어. 근데 그거를 특정한 모양을 알아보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아. 어? 어. 그러니까 아예 머릿속에서 지워.
네.
아,
됐어? 어, 아예 안 된다고 그냥 생각하고 계세요. 그게 마음 편해.
네.
됐죠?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고 나머지 시간 동안은 숙제하세요. 모르는 거 질문하시고 숙제하세요. 십오 분 남았어요.
팔십일 번이요.
어? 아, 일로 갖고 와. 질문.
어, 책을 안 가져왔는데.
그럼 넌 저거, 저거 신어지.
맵, 맵플릭스 맞지?
야, 그거 서연아, 그거 녹화 좀 꺼요.